안녕하세요. 오늘의 주제는 요거!
클립펜이 바디가 넓어요. 손에 딱 잡았을 때 좀 더 안정감 있는 느낌?
여기 이렇게 딱 걸쳐지는 느낌? 그래가지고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
글씨 오래 써도 손 아픔이 좀 덜할 것 같기는 해요.
자, 스노우펜은 이런 식으로 포장돼서 두 개씩 나오거든요. 얘는 조금 모나미 볼펜보다 조금 더 이쁜 펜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립감은 되게 가벼워요. 되게 일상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모나지도 엄청 독특하지도 않는 가성비 일상펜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볼펜입니다. 샤오미펜은 여기 표면이 되게 매트해요.
벨벳 소재 같은 느낌? 벨벳 느낌 만졌을 때 약간 부드러운 매트예요. 글씨를 썼을 때 뭔가 0.7이라서 그런지 이쁘게 써지고 매끌매끌해요. 필기감이.
젤펜과 일반 볼펜 두 개 섞은 느낌. 그만큼 부드럽다.
쓰기도 편해요. 끊기는 것도 없이 이렇게 착착착착 넘어가는 느낌. 원래 일반 볼펜들 쓰면은 이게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끊기거든요. 근데 이거는 끊기는 게 하나도 없어요. 부드러워서.
그야말로 모나미 펜 느낌.
느낌 자체도 모나미 펜. 이건 살짝 두껍거든요. 그 클립펜보다. 근데 이건 약간 젤펜 모나미 펜 느낌이에요. 부드러워요. 이거 <laughs> 좋은데요?
저는 좀 얘로 계속 쓸 것 같아요.
만년필 쓰는 느낌. 소리도 되게 좋아요. 샤각샤각 소리. 펜덕한테는 인기이지 않을까. 그리고 봐봐요. 하나도 안 번져요. 진짜 하나도 안 번져. 대박이죠.
안 번짐.
이게 0.7mm 클립펜이랑 똑같거든요. 근데 얘가 조금 더 얇게 써지는 느낌.
세 가지 볼펜 다 부드럽기는 한데 이게 펜 촉 크기, 그의 질감 이런 거에 따라서 차이를 두고 취향에 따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
클립펜 누구나 알고 있죠. 여기에 뭔가 종이 같은 걸 껴서 쓸 수 있다는 거. 맞아. 왜 클립펜이냐를 제대로 보여주는.
클립처럼 끼워서 사용하시면 돼요. 그럼 볼펜 분실 확실히 줄어들겠죠.
심지어 색깔도 다양해가지고 색깔이 엄청나게 많아요.
바디에 전체 디자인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이게 디자인 안 돼 있는 거고 이게 디자인 되어 있는 거예요.
사실 이게 맞아요, 맞아요.
스노우펜 디자인은 여기만 할 수 있죠?
맞아요. 은근 근데 알차게 들어가요. 전화번호나 이런 것들 다 넣을 수 있고 가볍게 쓸 수 있는 볼펜이 되지 않나. 일반 펜 같아. 판촉펜이 아닌 것 같아요, 약간.
네, 퀄리티 있어요.
티 안 나. 저도 그냥 들고 다니고 싶은 펜? 일상생활에서도 쓸 수 있는 펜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병원 다닌 간호사 친구가 소근육 발달에 너무 좋은 것 같더라.
<laughs> 이게 인체공학적으로 <laughs> 만들어진 확실히 되게 편해요. 필사나 이렇게 글씨 오래 써야 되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디자인을 좀 다채롭게 하고 싶다.
색깔도 다양해서 아이덴티티가 확실한 친구예요.
공공기관이나 대량 판촉물을 좀 생산해야 되는 그런 업체에서는 가장 활용도 좋은 볼펜이 아닐까 싶습니다.
바탕이 하얀색이니까 어떤 걸 넣어도 이쁘게 잘 나와요. 얘는 가성비도 좋고 필기감도 나쁘지 않아요. 많이 뽑아야 되고 가성비를 뽑아야 된다. 그럼 이 친구 추천드립니다. 저희 일단 비밀이지만 저희도 챙길 만큼 좋은 판촉펜이기도 하고 일반 사람들이 딱 받았을 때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디자인이 되게 독특하진 않아요. 미니멀해서 오히려 유행 타지 않는 느낌?
스노우펜은 약간 누리끼끼한 하얀색이거든요. 얘는 근데 조금 완전 새하얀색이에요. 인쇄가 되게 잘 들어가게끔 설계된 친구인 것 같아요. 필기감 중요하고 평소에도 들고 다닐 만한 판촉펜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샤오미펜 추천드립니다. 안녕.